자, 우리 루닛 주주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도 백프로입니다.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며칠 좀 잘 올라오다가 횡보하다가 갑자기 또 급락이 나오고 있죠. 근데 일단 여러분들 제가 이거 하나만큼은 좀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 일희일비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뭐 동종업계들 몇 개만 좀 볼까요? 뷰노, 얘랑 로킷헬스케어 이런 애들 다 뭐 똑같은 모습이기 때문에 그냥 단지 섹터의 영향을 좀 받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이런 애들을 보면서 포모를 같이 느껴버린다는 게 문제예요. 왜냐면은 우리 루닛 같은 경우에는 계속 빠졌었죠. 계속 빠졌었는데 뷰노는 그래도 버티면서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너무 좋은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에 이런 애들을 보면서 우리가 좀 많이 피로감을 느끼는 딱 그런 시점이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일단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당장의 주가에 영향을 미치진 않지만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오늘 또 하나 발표가 돼가지고 요거에 관해서 우리 여러분들과 또 얘기를 나눠볼 텐데, 오늘 영상 보시다가라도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다 하면 백 퍼센트 고맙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요 뉴스를 좀 같이 볼게요. 루닛이 에프디에이에 유방암 위험 예측 솔루션을 허가 신청을 했다. 이제 신청을 한 게 루닛 인사이트 리스크 요건데 이제 내년 시판전 허가가 목표다 라면서 에프디에이 신청을 했습니다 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요거 이제 쉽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인사이트 리스크는 사실 사월에 이미 에프디에이 혁신의료기기 지정을 받았었죠. 그리고 전주기 자문 프로그램, 이걸 티에이피라 그러는데 요거에도 이미 들어가 있어서 에프디에이랑 사전협의는 계속 진행이 되고 있었다라고 보셔야 되고, 일단 회사에서 사측 아이알 자료에 의하면 이십오 년 말에 에프디에이 제출을 하겠다, 그리고 이십육 년에는 허가를 받고 론칭까지 완료를 하겠다가 목표였는데 지금 신청을 한 거 로드맵을 이제 제때 실행을 했다라는 체크포인트의 성격을 좀 띠고 있는 뉴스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이거에 허가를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루닛 인사이트 엠엠지 있죠. 이거 투디 그 유방 촬영 에이아이, 그리고 인사이트 디비티 얘네랑 더해서 진단부터 시작해서 위험 예측까지 해주고요. 거기다가 추적 관리까지 해주는 그냥 유방암 전주기 플랫폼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냥 다른 거 할 거 없이 그냥 루닛 돌리면은 알아서 다 해준다고요. 이번에 이제 신청을 하는 인사이트 리스크 자체가 이제 미리 누가 이제 고위험군인지 선별도 해주고 맞춤 screening이라든지 추적까지 좀 영역까지 넓히는 거다 보니까 병원 자체에서는 이제 자기들 일하는 거 워크플로우 전체에 이제 루닛을 끼워 넣을 수 있는 그림이 완성이 돼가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단순히 에이아이 판독 솔루션 업체, 그냥 의료 에이아이 업체가 아니고 유방암 프로그램을 전체를 설계하고 운영해주는 플랫폼 업체로 좀 성장을 할 수 있는, 포지셔닝을 할 수 있는 그런 핵심 뉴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신청이라는 게 주가에는 영향은 안 미쳐요. 그렇지만 허가라든지 론칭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재료들이기 때문에 어 아마 이제 신청을 하고 나서 한 삼 개월 내로 좀 발표가 나올 것 같은데, 우리가 요것도 우리가 모니터링을 잘 해볼 필요가 있죠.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씨피티 코드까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원래도 씨피티는 나올 거고, 이제 이게 의료보험 코드라고 해서 이 코드가 있어야 보험 적용이 돼요. 근데 이번에 이제 신청이 좀 불발이 나기는 했는데 재신청은 또 곧 할 상태고 한다면 이제 다시 나올 거고 하다 보니까 앞으로의 미래 성장성이 굉장히 밝다. 이제 더 이상 우리가 흑자 걱정을 하던 그런 기업이 아니다. 이제 완전히 탈바꿈을 해나가고 있는 시점이고 그 와중에 뭐 마이크로소프트랑 협업도 하고 사이먼메드랑도 협업을 하고 하면서 굉장히 좀 좋은 움직임을 가져가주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당장에 이런 음봉이 나왔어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에 일희일비하시고 흔들리시면 우리가 이제서야 좀 모든 재료들이 가시성이 보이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동안은 좀 너무 뜬구름 잡는 얘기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는 정말 이제 현실적인 재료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이제 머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충분히 좀 홀딩을 하면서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일단 지금 당장에 우리 루닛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로킷헬스케어 뭐 그런 애들 보면서 막 포모도 엄청 오잖아요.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해놓자고요. 우리가 이제 정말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확실히 잡으려면 미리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좀 하는데, 이 준비가 사실 별게 없어요, 여러분들. 결국 일단 지금 당장의 손실계좌 복구부터 시켜놓는 거, 요게 최우선 준비 과제고 우리가 요거부터 해나가야 된다고요. 근데 제가 요거는 좀 도움을 드려볼 수 있어요. 지금 당장에 뭐 루닛 주가 제가 끌어올릴 수 있고 너무 좋죠. 근데 그게 현실적으로 안 되잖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 드릴 수 있는 건 딱 two track입니다. 루닛 뉴스 분석을 해드리고 여러분들께 이런 겁니다 하면서 분석을 도와드리고 브리핑을 하는 것과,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라도 돈을 벌고 있죠. 일단 요렇게라도 수익을 내면서 손실계좌부터 복구를 할까요? 제가 요거는 좀 도움 드려볼 수 있는데, 그래서 지금 당장에 우리 정규방 분들이나 백만원 프로젝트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수익 실현을 두 종목을 했죠. 이렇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들은 우리가 안 먹을 필요가 없다고요. 할 수 있는 건 해놓으면서 우리 손실계좌도 복구를 해놓고 준비를 좀 해놓고 있자라는 취지에서 좀 말씀을 드려보고 있는 건데, 이제 얘네가 우리가 수익 실현한 종목들인데 그냥 요것만 놓고 볼게요. 대화제약, 제약바이오 섹터죠. 에코프로는 이차전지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었어요. 제약바이오랑 이차전지 섹터, 얘네 비중은 무조건적으로 계속 갖고 가셔야 된다. 눌릴 때마다 담고 못 가고 있는 애들 담아라 라고 누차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또 문자를 보내드렸었죠. 뭐 그 전에도 물론 우리가 수십 가지 종목들을 봤지만 결국 중요한 건 우리가 앞으로 뭐 할 건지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고, 우리가 앞으로 뭐 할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문자까지 오픈을 해드리고 있는 건데, 얘가 어떤 종목들을 매매를 하나 요것만 좀 보셔도 여러분들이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금요일 저녁 일곱 시에도 문자를 보내드리면서 대화제약, 에코프로 이렇게 두 종목을 또 추천을 드렸죠. 얘네를 왜 매매를 하냐? 코스닥 정책 지원에 대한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섹터들이고, 특히 이제 제약바이오랑 이차전지는 앞으로 못해도 반년은 안 죽는다. 비중 잘 담으셔라 라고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후발 종목도 많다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었는데, 혹시나 이제 못 받아보셨을까봐 제가 일요일에도 이제 일요일 점심 먹고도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었죠. 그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 우리가 점심 전에 두 종목 다 일단 첫 수익 실현 종목이 대화제약이었죠. 고생 많으셨다. 약 이십삼 퍼센트 수익 축하드린다. 우리가 제약바이오 이차전지 담아놓는 거 좋은데 너무 오버해서 튀는 것들만 정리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해서 첫 종목 대화제약 분봉으로 좀 볼게요. 요렇게 우리가 약 이십삼 퍼센트가량 수익을 또 함께 챙겨봤고, 점심 전에는 또 에코프로를 우리가 또 수익 실현을 했는데 고생 많으셨다. 약 십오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이차전지 비중도 담아두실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열한 시 십일 분이면 한 요쯤 되겠죠. 우리가 또 십오 퍼센트 수익 또 함께 챙겨볼 수 있었습니다. 요런 애들만 한번 건드려 보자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우리가 앞으로 뭐 할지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오늘 저녁에도 매집주가 나갈 건데 후발 편입 종목이 못해도 스무 개 이상 있다. 잘 따라오셔야 된다. 그만큼 이제 우리가 할 게 굉장히 많고 우리 지금부터 엄청 바빠야 돼요. 근데 제가 힌트는 다 드렸죠. 이차전지랑 제약바이오, 이 수급 순환매 안에 있는 애들만, 얘네들만 좀 건드려 보셔도 충분히 수익은 날 수 있을 거다라고 힌트는 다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하실 수 있으면 그냥 하시던 대로 수익 잘 내시면서 좋은 결과 만드시길 제가 정말 진심 담아서 응원을 할게요. 근데 지금 당장에 나는 혼자 하기는 조금 힘들다, 난 요런 부분에 좀 어려움을 느낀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니까 여기다도 적어놨죠. 백 퍼센트 무료라고 제가 요렇게 적어놨는데 그냥 제가 한번 케어를 도와드려 볼 테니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좀 받아보시고 같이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요렇게 추천을 드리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매하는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뭐 무료라 그래서 책임감 없이 여러분들께 추천드리지도 않을 뿐더러 제가 사지 못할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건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 수익 실현한 두 종목도 제 계좌에 똑같이 이렇게 좀 찍혀 있고, 그만큼 이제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외적으로도 우리 이제 백만 원 프로젝트 하시는 분들, 우리가 뭐 물론 그 전에 구월, 시월 이때가 이제 일 기, 이 기였는데 다 마감을 했고, 삼 기도 이번에 성황리에 좀 마감을 했죠. 우리가 삼 기를 언제부터 시작을 했냐면 십일월 중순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요것도 그냥 제가 리얼하게 플레이한 그대로 여러분들께 좀 오픈을 도와드려 볼게요. 저도 정말 책임감을 갖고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당연히 백만 원 프로젝트 종목들 당연히 제 계좌에도 똑같이 찍혀 있겠죠. 그래서 뭐 보시면 첫 종목 로킷헬스케어 그대로 찍혀 있고요. 뭐 요런 애들 제가 매매한 그대로 보내드렸었기 때문에 우리도 함께 수익을 또 챙겨봤겠죠. 그래서 요때 첫 종목 로킷헬스케어 우리가 백만 원으로 복리적으로 수익을 한 달가량 좀 매매를 하면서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한 게 천삼백사십팔만 원이죠. 백만 원에서 천삼백사십팔만 원이면 한 달 동안 우리가 열세 배 가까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어요.
근데 올해 끝나려면 한 달이 채 안 남았죠. 이제 삼 주 남았는데 요 기간 동안에도 요런 결과가 충분히 가능하다고요. 지금은 할 수 있는 게 더 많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제 계좌에도 똑같이 찍혀 있고요. 그 모든 종목들 함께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제가 계좌까지 전부 리얼하게 오픈을 도와드리고 있잖아요. 뭐 이만큼 보여드렸으면 제가 여러분들께 설득을 하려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을 설득하려고 뭐 제 계좌까지 오픈을 하는 거였으면 백만 원으로 천사백만 원 만든 거 뭐 요것도 잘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죠. 근데 뭐 몇 억 찍혀있는 계좌를 가지고 왔겠죠. 저는 그냥 정말 담백하게 제가 리얼하게 플레이한 것만 오픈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하고 있다 정도만 좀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선택을 강요하는 것도 아니니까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좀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이게 나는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좀 받아보셔서 우리가 좀 좋은 결과를 같이 좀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신청하실 수 있냐면 제 영상 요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설명란도 보기에도 요렇게 파란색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고, 이거 보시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밑으로 내리셔서 댓글창에도 보시면 제가 요렇게 고정해둔 댓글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원터치 신청이라고 요 파란색 링크 있죠. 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넘어간 화면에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클릭 딱 두 번이면 여러분들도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놨으니까 요 링크 클릭, 넘어간 화면에서 전송 버튼 클릭 이 초면 여러분들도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바라는 게 없다 그러면 거짓말이에요. 그게 돈이 아닐 뿐이지 저도 저라는 백 퍼센트를 브랜딩을 시키고 싶다는 욕심이 굉장히 강한 사람입니다. 앞으로를 위해서도 제가 브랜딩이 돼야 되는 게 당연한 건데, 제가 일단 유튜브까지 해가면서 브랜딩을 시키려면 유튜브에서 가장 필요한 게 뭐죠? 구독과 좋아요인데, 여러분들께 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하면서 부탁을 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 또 제가 전문가로서 브랜딩이 되려면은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저로 인해서 수익이 나야 제가 전문가로서 브랜딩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제가 브랜딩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여러분들 수익 나게끔은 제가 최대한 열심히 노력을 한번 해보겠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쉽게 좀 준비를 해놓은 거니까 편하게 좀 신청을 하셔서 올해 끝내려면 이제 한 달이 채 안 남았다고요. 요 한 달 동안에도 충분히 우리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 라는 걸 제가 숫자로 다 보여드렸죠. 우리 같이 한번 좋은 결과 만들어 내보자고요. 아시겠죠? 대신에 꼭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어떤 분들은 뭐 무료라고 그래서 쌓아놓고 보지도 않으시고 정말 심하신 분들은 스팸 등록돼 있는 분들도 계시던데, 제가 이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받아보시면은 정말 나는 절실하고 필요하신 분들이 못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필요하신 분들만 좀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같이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내보자고요. 대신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일단 지금 당장에 우리 루닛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에 너무 좀 포모가 크게 오는 그런 시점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피로감도 가장 많이 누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즌이 지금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이런 음봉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그동안은 뜬구름 잡는 소리였다고 한다면 이제 정말 가시성이 보이는 뉴스들이 나오고 있고 재료들이 붙어주니까 우리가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요. 그 와중에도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것들은 내면서 뭐 백만 원 프로젝트니 다 좋다 이거예요. 결국 우리가 루닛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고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우리는 루닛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거니까 꼭 제 영상 좀 잘 챙겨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쯤에서 좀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기운 빠지는 날이에요. 근데 이런 날일수록 여러분들 식사 항상 잘 챙겨 드시고요. 이번 주에 뭐 눈비 예고가 좀 있죠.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저는 내일 더 질 좋고 도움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백프로였습니다.